이천이십사 년 시월 들어서 서울의 경매 물량이 삼백팔십 건, 그리고 경기도가 팔백구 건이라고 합니다. 아파트 기준이고요. 이 서울에 이제 아파트가 삼백팔십 건, 그리고 경기도에 팔백구 건이다 라고 하는 게 십 년 만에 최고, 아, 최대 이제 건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후, 그러니까 십일월, 십이월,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, 이십육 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경매 물량이 쏟아져 나올 거다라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건 뭘 뜻하는 걸까요? 무리하게 빚을 지고 부동산을 샀다가 그걸 못 갚으니까 경매 처분되어서 나오는 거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. 결국은 무리하게 빚을 져서 감당을 못해서 나온 결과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현실, 우리가 목격하게 될 현실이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. 만약 내 생각대로 레버리지 이용해서 빚내서 집 사고 집값 올라서 누군가가 사줘서 돈을 왕창 번다, 이런 시나리오가 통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부려서 이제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이제 결과이다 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너무 쉽게 자기의 바람대로만 받아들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, 육 년, 칠 년, 팔 년 경매 건수가 많이 나오게 되고 경매가 유찰이 되면요, 이 나중에 재감정이 된 이제 부동산 물건들이 대거 나오게 될 것이고, 경매 물량의 이 감정 가격이 내려가고 낙찰 가격이 또 내려가면요, 나중에 그에 맞는 부동산 시세가 정해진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시세가 내려가면 나중에 그때가 되면 사람들이 조금씩 관심을 보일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지금 가격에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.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훨씬 그 이상 내려가야 사람들이 겨우 관심을 보일 거다라고 생각하면 맞겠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염두에 두고 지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우리는 더 많은 고민, 더 많은 염려, 더 많은 걱정들을 하며 살게 될 겁니다. 왜겠습니까? 부동산 때문에요? 아닙니다.
빚 때문이고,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자리 때문에, 그리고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음식 가격을, 식재료 가격을 이제 의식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이제 우리는 고물가, 고금리, 그리고 고환율까지 해서 트럼프 이 기 정부에 앞서 맞서서 우리는 어떻게든 생존을 최우선의 과제로 생각하고 지내야 됩니다. 그거 말고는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. 경매 물량이 늘어난다라는 걸 무슨 의미로 보면 맞겠습니까? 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해석해도 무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. 저기 잠실의 래미안 진주 아파트 재건축한 곳 있잖아요. 이십오 평에 십억, 십, 십오억이다. 삼십삼 평이 뭐 이십억, 이십일억이다. 그러니까 무지하게 몰려들었다라고 하는데 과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, 정말이라고 하면은 미친 정신 나간 년놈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거고, 가짜라고 하면 그건 그것대로 또 이 문제인 거고, 결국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돈이 있냐 없냐인 겁니다. 감당할 수 있는 돈이 없는데 하겠다라고 뛰어들었다가 그랬던 그들이 나중에 상당수가 뱉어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둔촌주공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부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입주 기간으로 되어 있는데, 그 기간에 입주하겠다 생각하고 돈을 마련한 사람들이 문제가 없겠지만 마련 못한 사람들은요, 머리가 아파지는 겁니다. 너무 쉽게, 너무 만만하게 분양만 되면, 당첨만 되면 오억, 십억 번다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이 맞이하게 되는 결말이 뭐겠습니까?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백팔십 건 서울 아파트 경매 물량 건수인데 거기에 숫자가 이제 더해지겠죠. 앞으로 우리는 무리하게 욕심 부린 사람들의 이 최후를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나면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바뀌겠습니까? 목에 칼이 들어와도 빚지지 않는다라는 것. 그리고 함부로 부동산에 욕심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것. 그게 아마 앞으로 뉴 노멀이 될 것 같다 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욕심 부리고 무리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욕심 부리고 함부로 까불고 다니는 그들의 삶이 여지없이 몰라갈 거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살아가는 인생이, 삶이 특별하게 대단하고 아주 괜찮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. 잘 따져보고 잘 궁리하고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삶이란 언제든 우리에게 뒤통수를 칠 수 있다라는 것. 내 생각한 대로 흘러가고 내 바람대로 착착착 진행되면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근데 그렇게 녹록치 않다라는 것. 세상 살아가는 걸 쉽고 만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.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염려하고 좀 더 대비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막막하고 험악하고 험난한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저 부동산 경매 건수가 말해주는 게 뭘까요? 앞으로 꽤나 부동산 시장에서는 찬바람만 불 것이니 정신 바짝 차리고 지켜보라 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. 함부로 비치고 함부로 까불어대고 함부로 욕심부리지 말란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살고 살고 좀 더 유의하고 염려하고 대비 대응하는 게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조심하고 살면, 안전하게 살겠다라고 각오 부리, 각오를 하면, 그러면 우리 삶은 또 안전하게 또 유지가 된다라는 겁니다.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너무 경거망동하지 않고 헛꿈 꾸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헛된 꿈을 꾸다가 그 꿈이 개꿈이 되고 꿈이 이제 꿈을 깨어나면 그땐 이제 답답하고 이 암담한 현실을 어떻게 보겠냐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헤아릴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들게 삽니다. 다들 고생도 많이 하고요. 그 힘들고 고생 많이 하며 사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현실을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, 힘들고 어렵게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나중을 위해서, 미래를 위해서 또 대비 대응하고 또 착실히 살아가다 보면, 그러다 보면 또 길이 열린다라는 것, 그걸 잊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좀 더 열심히 땀 흘리고 성실하게 살겠다라고 각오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지내는 사람만이 우리의 미래를, 자신의 미래를 잘 만들어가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. 무던히 부지런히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